저는 지금 태양광발전소 건립을 두고 주민과 사업체 간 삼 년째 갈등을 빚고 있는 영월의 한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는 마을 주민들이 공사를 막기 위해서 업체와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태양광발전소 사업 부지에 대형 굴삭기 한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주민들의 반대로 그동안 공사를 해오지 못한 사업자가 지난 삼 일 밤 기습적으로 장비를 부지에 들인 겁니다. 농사일을 제치고 나온 주민들은 사흘째 부지를 지키며 공사 강행을 막고 있습니다. 지난달 영월군을 상대로 사업자에게 개발행위 허가를 내준 것에 대해 행정소송을 제기한 주민들. 주민들은 소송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공사를 해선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만에 하나 업체에서 공사를 강행한다고 그러면 저희 마을 전 주민들은 어떤 물리적인 방법으로라도 몸으로라도 공사가 진행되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사업자 측은 적법한 인허가 절차를 거친 사업이 주민들의 반대로 지연되면서 직간접적인 피해가 십억 원에 달한다고 맞섰습니다. 또 대체부지 확보나 사업부지 매각 등 다양한 방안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주민과의 협의는 번번이 무산됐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사업자에게 위탁받아 토목공사를 실시하는 업체가 위원장 등 주민 두 명을 업무방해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고 일부 혐의가 인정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사업자 측은 이 상황이 지속되면 반대 주민 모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업체는 행정소송 일 심 판결 후 공사 재개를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주민들은 최종 결론이 날 때까지는 공사를 중지해야 한다며 반발합니다. 적법한 개발행위 허가 절차를 거쳤다는 사업자와 애초에 합의하지 않은 개발이라는 주민들, 거기에 영월군과의 행정소송까지. 태양광발전소 건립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선아입니다.